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삼일에 업로드된 퍼스트 디센던트 일 점 삼 점 십의 패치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 개선입니다. 침투작전 초거대 수용체 이번에 생긴 거죠. 이 인 사 인 공개작전 플레이 시 스쿼드 인원에 따라 전반적인 몬스터 체력을 조정해 전투 난이도를 완화했다고 합니다. 선각자 모듈 노획물자 획득처를 추가했다고 해요. 이제 선각자 모듈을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는 데가 더 늘었다는 소리죠. 액시온 평야 보이드 베슬 중규모 설비구역 초거대 수용체 지휘관 처치 시 낮은 확률로 획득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더 많이 얻어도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선각자 모듈이 지금 재조정을 해도 잘 안 나와요. 높은 게. 솔직히 노란 옵션 이렇게 안 나올지 모르거든요. 어, 더럽게 안 나오니까. 아무튼 요거는 좀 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은 좀 높은 등급이 재조정했을 때 높은 등급이 나올 수 있게 좀 더 확률을 올려주던가. 자, 그리고 일 점 삼 점 일일 패치에서는 획득 경로 다양화 초기 계획에 따라 주간 도전 과제를 통해 선각자 모듈을 획득할 수 있는 방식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뭐 주간 도전 과제는 지금 있는 거랑 뭐가 달라 똑같죠. 궁극무기 그림자 데우스엑스 마누스 제작재료 획득처를 추가했다고 합니다. 초미립자 합금 액시온 평야 임무 완료에서 두 개, 시그마 섹터 파괴된 경기 고위험 난이도 임무 완료에서 세 개, 광자결정 구조체는 액시온 평야 임무 완료에서 두 개, 시그마 섹터 격리된 사막 고위험 난이도 임무 완료에서 세 개를 얻을 수 있다고 해요. 어, 이제 여기서도 재료를 얻을 수 있네요. 계승자 해리스, 궁극무기, 군락지배자 제작재료 꿈틀거리는 유기물 획득처를 또 플러스 알파 했다고 합니다. 액시온 평야에서 지휘관 처치했을 때 두 개, 보이드베슬 중규모 설비구역 일반 난이도 지휘관 처치 시 두 개, 그 다음에 보이드베슬 중규모 설비구역 어려움 난이도 지휘관 처치 시 네 개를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이것도 기본적으로 받는 거랑 랜덤으로 많이 받는 거랑 섞여 있는 건지는 모르겠네. 여기 안 나와 있는 거 보니까 그냥 이것만 주는 것 같습니다. 해리스 개조 모듈 집중 감독 시간 장착 시 사용 가능한 집중 파쇄 스킬이 일부가, 일부 기능이 변경되었다고 해요. 기존은 스킬 자, 사용 시 자동 재장전을 하는데 스킬 사용 시 집중 파쇄 효과를 얻는데 집중 파쇄 효과를 받은 경우 장, 에? 아, 그러니까 장탄량이 영이 되는 순간 보유한 탄약으로 즉시 재장전되며 사격 중 이동 속도가 증가하는데 보유 탄약이 없으면 재장전이 불가능하다. 당연히 탄약이 없으면 재장전 불가능해야 되는 거 아닌가? 자, 아무튼 무기, 그림자, 전력 질주 속도 기본값이 천사십에서 팔백, 그 다음에 기본 전력 질주 속도 증가 계수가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기본값은 떨어지고 증가 개수가 늘어났다. 데우엑스, 이것도 마찬가지네. 데우스 엑스 마누스랑 하이퍼노바도 전부 다 이렇게 됐어요. 그 헬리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삼 번 스킬을 활용해갖고 사용한 다음에 검을 딱 사용하면 천육백까지 오르는 버그가 있었어요. 원래 이제 버그가, 아, 버그인지 아닌지 몰랐었는데, 근데 얘네들이 버그라고 알려주네. 그 버니만 천육백에 이제 도달할 수 있고, 나머지 계승자들도 더 올려봤자 천사백사십이잖아요. 자, 아무튼 그래서 헤일리도, 어, 천사백사십까지만 도달하도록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그 해리스의 폐기물 처리 스킬이 비정상적으로 높은 방어력을 부여, 부여하던 문제도 함께 수정했다고 해요. 헤일리는 지금 천사백사십까지만 올라갈 수 있고요. 그래서 버그로 여러분들한테 보상을 드립니다. 지금 여러분들 접속하시면은, 어, 이걸 얻을 수 있습니다. 우편 지급 일자는 이렇게 되고, 예, 만료 기간은 십일월 이십칠일입니다. 오후 네 시까지예요. 음, 이것도 마찬가지죠. 십일월 이십일 오후 네 시까지 받을 수 있고. 아니, 그러니까 이때 들어가야지 우편이 오고, 그 만료 받을 수 있는 기간은 이십칠일이라는 소리예요. 이때까지 받을 수 있고 칠 일 전에 안 받으면 사라진다는 겁니다. 결정한 촉매 한 개, 계승자 경험치 이런 거는 이제 초보자만 <laughs> 좋죠. 아, 저는 너무 많아갖고 솔직히 지금까지 게임하시던 분들은 전부 다 많을 거야. 골드 부스트, 카이퍼 자국 부스트, 아르케 고유인자 경험치 부스트도 마찬가지로 한 개씩 다섯 시간짜리. 기타 프로그램 최적화를 통해 장시간 게임 실행 중 프레임 레이트가 저하되는 현상 완화, 보이드 침식 정화 플레이 중 간헐적으로 발생하는 프레임 레이트 저하하는 현상을 수정, 액시온 평야 요격전 월크래셔 처치 이후 비정상적인 접근으로 중복 소환되는 현상 수정했습니다. 그리고 버그 수정입니다. 계승자 이네즈. 이네즈의 올가미 사냥 과전류 효과를 보유 중 적을 타격 시 플라즈마 진동에 암전류 피해량이 정상적으로 적용되지 않던 현상을 수정했다고 합니다. 자, 해리스 반장입니다. 개조 모듈 집중 감동 시간 사용 시 집중 파쇄 스킬이 몬스터가 아닌 지형지물 등을 타격 시에도 독소 자원을 수급하던 현상을 수정하였다고 합니다. 해리스 개조 모듈 안전 교육 시간 장착 시 사용 가능한 현장 감독 스킬의 일부 tooltip이 누락되었던 현상을 수정했다고 해요. 해리스 계승자가 집중 감독 시간 모듈 착용 시, 아니 근데 뭐 해리스라고 다 얘기할 필요가 없지 여기. <laughs> 하위, 하위 아니야 하위. 어, 해, 계승자가 집중감독 시간 모듈 착용 시 폐기물 정밀 처리 스킬 tooltip에 잘못된 내용이 표시되는 현상을 수정했는데 절단용 레이전의 획득 주기 tooltip 내용이 삭제되었다고 해요. 현장 감독, 현장 난입 스킬 사용 시 특정 상황에서 굳어버리는 현상을 수정했습니다. 이게 바닥에 이렇게 기는 현상이 있었더라고요. 아, 있었더라고요가 아니고 나도 되게 많이 <laughs> 했었어.
그냥 개조 모듈 안전교육 시간 장착 시, 장착 시 사용 가능한 현장 난입 스킬의 격돌 카테고리가 누락된 부분, 그러니까 카테고리가 아예 없었다는 거죠. 해리스가 디비엔오 상태에서 파티원에 의한 구출로 부활 시, 그러니까 누운 상태에서 공용 게이지 변화가 생기기 전까지 버프가 부여되지 않던 문제를 수정하였다고 합니다. 폐기물 처리 스킬을 통해 비정상적으로 높은 방어력 수치를 획득하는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위에도 나왔죠. 블레어, 불씨거두기 스킬의 스킬 요약 설명에 체력 회복 관련 내용이 누락된 부분을 수정했다고 해요. 자, 무기 모듈, 모듈입니다. 개척자의 결의 선각자 모듈에서 계승자 해리스에게 유효하지 않은 정신력 옵션이 부여되는 현상을 수정했다고 합니다. 보유 중인 개척자의 결의 선각자 모듈의 정신력 옵션은 유지되고 개척자의 결의 선각자 모듈 신규 획득 및 재조정 시 정신력 옵션이 부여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야, 이거를 유지되는 게 아니고 바꿔줘야지. 무슨 아씨. 나눔의 미약 계승자 모듈 효과 설명이 잘못 기재되어 있던 문제를 수정하였습니다. 어, 나눔의 미약이 수정 전에는 치유 충전 유형 스킬 사용 시 십 초 동안 무속성 스킬 위력 구 퍼센트, 곡변산 최대 오, 구 중초. 치, 아, 위력 개수, 어, 스킬 위력, 위력 개수, 예, 이게 바뀌었대. <laughs> 오케이. 트리거 모듈, 도미노 드라이브의 스택에 따른 유아이 연출이 잘못 표시되는 현상 수정, 전술가속의 재장전 효과가 일부 재장전 시 발동하지, 발동하는 효과를 발동시키지 못하는 현상을 수정, 폭풍 탄환이 적을 처치했을 때는 발동하지 않던 현상을 수정, 강철 선봉대의 최대 피해 배율이 정상적으로 동작하지 않던 현상을 수정, 수정하였다고 합니다. 컨텐츠입니다. 액시옴 평야에서 보이드 액시옴 이벤트가 발생하지 않는 현상을 수정했고요. 요격전 월크래셔 처치 후 비정상적인 접근으로 중복 소환되는 현상을 수정하였다고 합니다. 위에서 얘기했던 거고요. 요격전 입장에서 중복 소환된 월크래셔를 처치하더라도 보상을 일 회만 획득할 수 있도록 수정하였다고 합니다. 네? 이게 패치됐는데 어 <laughs> 이상하네, 그지? 어차피 패치됐는데 이제 중복으로 안 나올 거 아니야. 초거대 수용체 일부 지역에서 전투 공간 밖으로 이탈할 수 있는 문제를 수정하였다고 하고요. 또 초거대 수용차 스토리 퀘스트 진행 전 침투작전 초거대 수용체가 해금되는 문제를, 오, 이거를 하기 전에도 어, 해금됐을 때가 있었나봐요. 메인 퀘스트 남겨진 과업 진행 중 아멜리아의 영어 보이스에 다른 계승자의 엔피씨 보이스가 겹쳐 나오는 문제를 수정하였다고 합니다. 이건 영어에만 해당되는 거고, 서브 퀘스트 거신 유도 포획 시설 조사를 정상적으로 완료할 수 없었던 현상을 수정하였다고 하고요. 일부 엔피씨가 퀘스트 진행 단계에서 정상적으로 노출되지 않던 문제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상황에 따라 목표로 지정된 퀘스트 마커가 노출되지 않던 현상을 수정했고요. 계승자 전용 퀘스트 진행 중 다른 계승자로 변경했을 때 해당 계승자 전용 퀘스트의 엔피씨 퀘스트 마커가 계속 표시되는 현상을 수정하였다고 합니다.
자, 몬스터입니다. 초고대 수용체 던전 몬스터 처치 시 계승자 경험치와 무기 경험치가 획득되지 않는 현상을 수정. 지휘관 패턴 플로레스의 아르케 수용체를 근접 무기로 타격 시 매 공격마다 대시가 발생하던 문제를 수정하였다고 합니다. 어, 그래? 어... <laughs> 아, 아, 뭔 소린지 알겠다. 아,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 연속 공격을 하는데 연속 공격이 안 됐던 거지. 그게 큰 적들 잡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그 돌연변이들. 어, 그것도 마찬가지였어. 이거 수정했으니까 돌연변이도 수정했겠죠. 액시온 평야의 균열체 몬스터의 적응형 방어 상태가 작동되지 않는 현상을 수정하였습니다. 의미가 있나요? 예, 다 죽는데? <laughs> 적응형 방어 해봤자 그냥 터지는데. 몬스터가 사망 후에도 충돌 처리가 발생해 전투 중 영향을 미치는 현상을 수정하였다고 합니다. 유아이 유엑스예요. 헤일리 계승자 교환권 사용 시 교환권 아이콘이 정상적으로 노출되지 않는 현상을 수정하였고요. 수집품 유아이에서 표시하는 수집품 수량이 배치 중인 수집품을 포함한 값을 표시하도록 수정하였습니다. 정보 열람에서 모듈 소켓 타입 정보가 사라지는 현상을 수정하였고요. 변이세포 상자 C 집중 공략이 설정되지 않는 현상을 수정하였습니다. 애초에 변이세포 상자 C가 수집품 항목에 없었죠. 네, 그래서 집중 공략을 누를 수 없었는데 이제는 된다. 획득 정보를 통해 보이드 베슬 임무 몬스터에게 집중 공략이 설정이, 집중 공략 설정이 가능한 문제를 수정하였다고 합니다. 자신의 모듈 수치 보기 설정 여부에 따라 다른 계승자 살펴보기에 총기 디피에스 정보가 변경되는 현상을 수정하였고요. 기타는 배틀패스 도전, 이벤트 도전에서 침투작전 완료 대상에 초거대 수용체 작전이 포함되지 않는 문제를 수정하였습니다. 어? 야, 이제 가도 되겠네. 근데 저는 초거대 수용체에서도 빨간색 이티에이 좀 줬으면 좋겠네요. 포토모드에서 게임패드 사용 시 일부 옵션 간 이동이 되지 않는 문제를 수정하였습니다. 이거 뭐냐면은 그 포토모드에서 저거 감정 표현을 하잖아요. 감정 표현을 이제 중지할 수 있어야 되잖아. 근데 그게 안 됐었어요. 근데 이제 된다고 합니다. 자, 아무튼 여기까지 봤는데요. 뭐 패치는 딱 뭐 따박따박 잘 해줘. <laughs> 예, 아무튼 뭐 계속 잘해주길 바랍니다. <laughs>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봅시다. 바이바이.